732大塚さん。
再延長2分間が終了いたしました。ただいまの試合、白ゼッケン860番、富野真選手の判定勝ちです。
Fighters number 890, Youssef Derashahi from Iran. Please go to mat M.
続いて一般女子上級の部無差別級の準決勝を行います。白ゼッケン870番金原まなみ、赤ゼッケン871番広瀬京香。
오, 삼촌이 먹였어요.
決勝戦に出場する選手にご案内いたします。各階級の決勝戦はこの後15分後に行う予定です。メインコートにて決勝戦15分後に行う予定です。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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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Vers l'avant, vers l'avant! Ouais, ouais! Yes, c'est bon! C'est bon! C'est bon! Vers l'avant! Lance ton cardio, vers l'avant! Pousse, ouais! Vers l'avant, vers l'avant! Encore, encore, encore! Ouais! Encore, encore, ouais! Oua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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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ais! Ouais! Encore, ouais!
もう間もなくメインコートで各部門の決勝戦を行います。メインコートの審判団は集まってください。まもなく決勝戦を行います。メインコートの審判団は集まってください。
왼발 운동 먹었어. 왼발 운동. 왼발 운동. 들어가라, 들어가라. 왼발 운동 먹었다고. 왼발, 왼발. 왼발 운동. 마지막이다. 마지막. 끝나고. 왼발 운동. 왼발 운동. 왼발 운동. 한 번 더, 한 번 더.
審判の呼び出しをいたします。住谷師範。
오스 수고하셨습니다.
오스. 오스 감사합니다.
장년부에 출전하셔서 4위에 입상하셨는데 어떠십니까?
오스. 일단 뭐 우승을 욕심냈지만 아쉬운 거는 그 뭐 3위라도 했으면 참 뭐라도 하나 받고 이래 했을 텐데 그냥 경기에서 뭐 수상 입상도 중요하고 경기에 제가 또 마음에 안 든 부분도 있어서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토너먼트를 갖다가 뭐 3회전, 4회전까지 뛰어보니까 아직까지 제가 뭐 힘이나 기술이나 많이 부족하다 느끼고 그래도 처음 일본에 와서 이 정도 성과를 냈다는 거에 그냥 만족을 하지만 좀 더 제 나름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스.
예, 첫 일본 시합에서 그것도 이제 1회전, 2회전, 3회전까지 진출하고 준결승에서 안타깝게 졌는데, 판정에 대한 불만은 없나요?
보스. 항상 김종길 사범도 유튜브에 말했다시피 그것도 시합의 한 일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뭐 시합의 불만보다는 그냥 제가 모자란다 생각합니다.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보스.
한국에서도 이제 시합이 열릴 거고 이제 계속 이제 일본에서도 이제 출전을 하실 겁니까?
지금은 매번 그렇습니다. 매번 제가 이제는 나이가 있어서 뭐 시합을 그만둬야지 했지만 벌써 그렇게 벌써 5년 6년이 지났습니다.
東選手、徳重選手、須崎智也選手、
아마 또 출전할 겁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本部席前までお願いいたしま す。
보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대회를 각오하는 그 한마디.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제가 신장이 작다 보니까 제 신장에 맞게끔 제가 칠 수 있는, 상대방이 데미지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훈련, 그리고 체력 훈련, 이제 그러니까 오늘 이번 시합을 보고 느낀 제가 안 되는 부분을 충분히 보완해서 다음 시합에는 우승이 아니더라도 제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시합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후회가 없는 시합을 하고 싶으시다는 거죠?
오스. 오스.
예. 뭐든지 마찬가지지만은 항상 시합을 하고 나면 항상 후회가 남는데 다음에는 꼭 후회가 없는 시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스.
오스.
오스. 감사합니다.